하, 조금 늦었군.
항상 늦는군. 뭐 할 수 없죠. 그건 그렇고, 오빠, 이제 어쩔 생각이야?
뭘?
정말 우리 아빠를 죽일 생각이야?
그가 끝까지 저항한다면.
하지만 아델라이드의 성벽을 뚫기는 쉽지가 않을 텐데.
성벽에 의지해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니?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포위하고 기다릴 거야. 아델라이드의 식량이 떨어지고 무기가 바닥날 때까지.
오빤 정말 잔인한 사람이야. 아빤 자존심 때문에 버티시는 거야. 내가 대신 빌 테니까 제발 목숨만은 살려줘.
그렇다면 네가 아버지를 설득해서 성문을 열라고 해.
그러지 않으실 사람이란 건 오빠가 더 잘 알잖아. 그리고 오빤 내가 전에 포위망을 풀어준 사실을 잊었어?
음, 좋아. 그런 일이 있었지. 그렇다면 한 가지 제안을 하지. 네가 헤이스팅스 경 몰래 성문을 열어준다면 전투가 끝난 후 너희 부녀는 특별히 사면을 해주겠어.
나한테 아빠를 배반하란 말이야?
배반이 아니야. 그것이 너의 아버지를 살리는 길이야. 선택은 네가 알아서 해. 그럼 난 가볼게.
오빠!
아직 할 말이 남아있니?
오빠가 좋은 사람이 아니란 건 알고 있어. 내가 오빠에게 이용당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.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나 자신도 잘 알고 있어. 그렇지만 만약,
만약?
만약 오빠가 나를 배반한다면, 나를 배반한다면 난 절대 오빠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.
그렇다면 난 너를 용서하지 않겠어.
분명히 이 시계탑 어느 방인가에 요새 정문의 열린 장치가 있을 텐데.
이제 헤이스팅스의 바이올라? 이 시간에 여기서 뭐하는 거냐?
아, 아빠.
왜 그러냐, 바이올라. 혹시 거부라도 나는 게냐?
아, 아니요, 그냥 잠이 좀 안 와서. 그래서 시계탑에서 적의 동태를 보려고.
적, 적이라. 같은 국가의 사람들을 적이라고 부르다니 다 내 잘못이다. 미안하다. 아버지라고 감투만 썼지. 뭐 하나 제대로 해준 게 없어. 이래서야 죽은 네 어머니를 볼 면목이 없다.
왜 그러세요, 아빠? 평소에 그 자신감 넘치는 헤이스팅스 공작은 어디로 간 거죠?
그래. 평소와는 좀 다른 모습이지. 너, 너, 나랑 한 가지만 약속해주겠니?
뭔데요?
만약 이 요새가 무너지거든 이곳을 빠져나가 성지로 가라. 그곳에 엘리, 엘리자베스님에게 몸을 의지. 절대로 버몬트 놈을 믿지 마라. 그 녀석이 널 사랑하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자신의 적이었던 사람의 딸을 놔둘 놈은 아니야. 설사 그것이 자신의 애인이라고 해도 이제 버몬트 손에서 도망가야 한다. 평소에 그렇게 말을 안 들었으니 이에 비해 마지막 소원이라도 들어주라. 청개구리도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그대로 해주었잖니. 결과는 둘째치더라도 시간이 늦었으니 그만 자란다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 난 청개구리는 아니에요. 이게 아빠의 마지막 부탁이 되도록 만들지도 않을 거예요. 미안해요, 아빠. 한 번만 더 아빠를 속일게요. 다음은, 이 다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 말을 따를 거예요. 약속해요.